제가 어린 시절에 상처가 많았어요. 그럼 그걸 어떻게 해야 하나요? 과거는 바꿀 수 없는데 어떻게 치유가 가능하다고 하는 건가요? 오늘 이 모든 궁금증을 우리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상의 마보 대표이자 명상 안내자 유정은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내면아이 테스트 해보셨나요? 결과가 어떻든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결과는요, 그냥 지금 내 마음이 그렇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요. 이 결과도 계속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내면아이에게 다가가는, 그래서 이 내면아이의 목소리를 들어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내면아이가 상처받았다는 건 알겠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상처가 많았어요. 그럼 그걸 어떻게 해야 하나요? 과거는 바꿀 수 없는데 어떻게 치유가 가능하다고 하는 건가요? 정말 명상만으로 변화가 가능할까요? 오늘 이 모든 궁금증을 우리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면아이에게 다가가는 것은 보통 5단계를 거쳐 이루어집니다. 1단계, 인식하기. 먼저 내 안에 내면아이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아, 지금 내가 이렇게 반응하는 건 내 안에 상처받은 아이 때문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거예요. 2단계, 대화하기. 그 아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단계입니다. 지금 어떤 기분이야? 무엇 때문에 힘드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대답이 없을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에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로울 때는요, 지금 현재 일어나는 일 때문일 수도 있지만 지금 일어나는 그 일이 나의 과거의 기억을 촉발해서 더 힘이 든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이제 3단계입니다. 공감하기. 그 아이의 상처와 욕구를 이해해주는 단계입니다. 지금 현재의 일이 여러분들의 과거의 어떤 상처를 불러냈을 때 여러분들은 이제 내 내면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그때 정말 힘들었구나. 그때 정말 사랑받고 싶었지. 그래, 그때 정말 인정받고 싶었구나. 라고 공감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4단계는 그 내면 아이와 화해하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단계이기도 합니다. 그 아이를 탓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동안 그 아이를 무시했던 나 자신도 용서하세요. 미안해. 그동안 네 마음을 몰라줘서. 이제부터는 내가 네 이야기를 들어줄게. 우리는 간혹 내면 아이의 그런 목소리를 누르려고 하거나 없애려고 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너 또 언제까지 그럴 거야? 너 왜 이렇게 나약한데? 알아, 알아. 이제 그만 좀 해. 라고 내가 나 스스로 그 내면 아이의 그런 상처받은 마음을 괴로워서 혹은 나약해질까봐 무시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무릎을 꿇고 그 내면 아이의 눈을 바라보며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겁니다. 미안해. 그동안 네 마음을 몰랐어. 혹은 네 마음을 계속 피하려고만 했어. 이제부터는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자, 5단계입니다. 통합하기. 일상생활에서 이제 그 아이와 함께 살아가는 단계입니다. 이제는 정말로 그 아이의 안부를 매일 묻고 그 아이가 좋아하는 일들을 함께 하는 거예요. 이제 저와 함께 간단하게 내면아이 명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내 안에 내면 아이를 발견하고 인사를 건넬 거예요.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저처럼 이렇게 의자에 앉으셔도 되고요. 바닥에 앉으셔도 됩니다. 명상에서 중요한 건요. 의자에 앉던 바닥에 앉던 허리를 세우고 어깨와 목에 힘은 빼주고 바르게 앉는 겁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눈을 천천히 감아봅니다. 이제 호흡을 느껴봅니다. 깊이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한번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배를 빵빵하게 채운다는 느낌으로 숨을 들이마시고 숨을 내쉴 때 배부터 후 하고 숨을 내쉽니다. 명상을 하실 때 호흡은요, 가능하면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내쉽니다. 만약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내쉬는 것이 답답하신 분들은 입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가능하면 들숨은 코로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렇게 깊은 세 호흡 정도 뒤에 나의 자연스러운 호흡의 리듬으로 되돌아오세요. 우리가 주의를 이렇게 호흡의 감각으로 돌릴 때 우리의 몸은 자연스럽게 이완의 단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만약 몸이 조금 긴장하고 있다고 느껴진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나의 주의를 호흡의 감각으로 부드럽게 가져옵니다. 마치 바닷가에 앉아 파도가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지켜보듯 바깥으로 향해 있던 나의 주의를 내 몸과 마음으로 가져옵니다. 지금 이 순간 호흡의 감각으로 가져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음속으로 불러보세요. 내 안에 작은 아이야, 어디 있니? 서두르지 마세요. 그냥 부드럽게 기다려보세요. 혹시 어떤 느낌이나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몇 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의 모습이 보이나요? 그 아이에게 인사해 보세요. 안녕, 만나서 반가워. 그리고 물어보세요. 지금 기분이 어때? 뭔가 말하고 싶은 게 있니? 무엇이 떠오르든 판단하지 마세요. 그냥 들어주세요. 그 아이의 곁에 앉아 그 아이의 눈을 바라보세요.
그것이 무엇이든 그 아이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이야기를 그냥 들어봅니다. 자, 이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손가락과 발가락을 살짝 살짝 움직인 다음 눈을 떠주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 앉아있는 내 몸, 내가 앉아있는 이 공간을 한번 바라봅니다. 아, 지금 난 이렇게 어른이 되어 있구나. 나는 충분히 그 내면 아이를 보호해줄 그런 어른으로 자랐구나. 여러분, 내면 아이와의 첫 만남이 어떠셨나요? 처음이라 좀 어색하시거나 혹은 불러내는 것이 어려운 분들이 있으셨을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런 만남은요, 연습이 좀 필요해요. 혼자서 내면 아이 치유를 시도해 보셨다면 막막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매일 꾸준히 하기 어려워요. 며칠 하다가 잊어버려요. 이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마보에서 7일 내면아이 챌린지를 준비했습니다. 마보 앱에서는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알림이 와서 빠뜨리지 않고 챌린지를 진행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의 진행 상황을 체크하며 꾸준히 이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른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7일 챌린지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마보 앱에 올라온 7일 챌린지의 내용을 좀 미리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데이 1에서는요. 방금처럼 내 안에 내면 아이를 찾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데이 2, 두 번째 날은요. 이 내면 아이의 감정을 읽는 연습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데이 3에서는요. 내면 아이의 진짜 욕구를 발견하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데이 4, 네 번째 날에는요. 이 내면 아이의 과거의 상처를 알아차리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데이 5, 다섯 번째 날에서는요. 내면 아이 작업에 가장 중요한 내면 아이를 용서하고 화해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날 데이 6에서는요. 내면아이, 건강한 내면아이를 만나는 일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건강한 내면아이와 함께 꿈을 꿔볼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할 때 신나는지, 우리가 무엇을 할 때 기쁜지 다시 찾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자, 데이 7 마지막 날에는요. 새로운 시작을 함께 합니다. 이날은 마지막이 아니라 새로운, 앞으로 내면 아이와 함께하는 새로운 시작의 날입니다. 자, 이렇게 날마다 15분 정도의 내면아이 챌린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체계적으로 내면 아이를 만나고 그 내면 아이를 치유하는 과정을 함께 해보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마보 앱에는요, 7일 후에도 꾸준히 내 마음을 돌볼 수 있는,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다양한 명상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내면아이 치유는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 챙김 명상은요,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작업입니다. 가보마테 박사가 80세가 되어서야 깨달은 것을 여러분은 지금부터 차근차근 경험하면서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이 작업을 습관처럼 해보실 수 있습니다. 마보 7일 내면아이 챌린지가 궁금하시다면 마보 앱에서 확인해보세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마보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내면 아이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마보와 함께 마법의 숲으로 함께 돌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마보에서 뵙겠습니다.